안녕하세요. 사자성어 10개씩 올리려고 해요. 필순을 위주로 하다 보니 자주는 못 올리겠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첫 번째, 가담항설. 사람들 사이에 떠도는 소문이나 유언비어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가인박명. 아름다운 외모를 가졌지만 그로 인해 어려움이나 불행을 겪는 사람을 묘사하는 데 적합한 표현입니다. 세 번째, 각골난망. 마음속 깊이 새겨져 결코 잊을 수 없는 은혜나 고마움을 표현할 때 사용됩니다. 네 번째, 각골명심. 마음속 깊이 간직하여 절대로 잊지 않겠다는 굳은 다짐을 나타낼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다섯 번째, 각골통한. 뼈에 사무칠 정도로 깊은 슬픔이나 후회, 원통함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여섯 번째, 각자무치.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가질 수는 없다는 의미로 한 가지 장점을 가졌다면 다른 한 가지 단점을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각주구검. 배를 타고 가다가 강물에 칼을 떨어뜨리고는 배가 움직이는 것을 고려하지 않고 배에 표시를 해두었다가 칼을 찾으려는 어리석은 행동을 했다는 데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시대나 상황이 변했는데 옛 방식을 고수하거나 융통성 없이 고집하는 태도를 비유적으로 나타냅니다. 여덟 번째, 간담상조. 아주 가까운 친구 사이에 서로 진심을 다해 속마음을 털어놓고 사귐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아홉 번째, 감개무량. 마음속 깊이 느끼는 감동이나 감회가 매우 크고 깊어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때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주로 특별한 경험이나 추억, 감동적인 순간을 회상할 때 사용됩니다. 열 번째, 감불생심. 어떤 일에 대해 감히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는 의미로 주로 두렵거나 조심스러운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나 의도를 가지지 않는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